저기 배관.
쭈쭈 가는 거?
네.
가는 거?
앞 넣어, 앞.
예.
나 사진 찍어야 되고.
근데 사장님, 왜 그게 거리가 이, 여기 여기하고 연결이 돼?
여기 지금 공사 잘못됐어요, 여기. 안녕하세요, 누수파이터입니다. 여기 인천 강화도 왔습니다. 며칠 전에 와서 압력 검사 했고요. 여기 음, 검사했을 때 이쪽에서 누수가 있는 걸로 좀 의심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파서 확인해보고 누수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겠어요?
네.
지금 제가 사 킬로미터 넘게 압을 걸어놨는데 지금 계속 압 떨어지잖아요.
네. 네.
이건 지금 어디선가 빠져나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
음.
그러면 이 빠져나가는 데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, 어, 가스 저희가 주입을 해서 가스가 올라오는 데를 추적을 할 거거든요.
네. 네네. 네네.
그렇게 해서 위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아, 네네.
네.
가스 올라온 대로.
지금 가스 추적하고 있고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
물이 올라와? 아니 아니. 유월까지 오천칠백 원 나오고 유월부터 많이 나왔어. 이게 측정하는 게 뭘까요? 유월, 유월.
다행히 밖이라서 다행이다.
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저기야.
여기 보시면 숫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지금 사만이 max 찍은 거예요.
네. 네.
가스가 여기 어디서 올라온다는 얘기거든요.
가스.
배관이 이렇게 갔을 겁니다.
네네.
저, 저 수도 계량기에서 저기,
지금 이쪽보다는 이 안쪽으로 들어와요.
음, 그럼 어디, 이, 이, 이,
그러니까 유월 삼십일부터 많이 나와. 그러니까
이제
여, 이, 부- 이
오월부터 센 거야.
네, 이쪽 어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부분인 것 같은데. 음.
이제 또 그 위치를 찾아야 돼요. 다 깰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 위치를 찾아서 해야 돼.
아마 저기서 일직선으로 저렇게 갔거든요.
네.
이렇게.
일단 확인해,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네네.
유월 삼십일부터 만 이천 원. 그러니까 유월부터.
음, 일단 처음 탐지했을 때는 지금 여기가 가장 세거든요. 저기랑 여기랑 다 울리긴 해요. 근데 소리는 여기가 제일 세서 여기를 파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오늘 날씨가 비가 옵니다. 일정은 잡아서 다시 방문해야 될 것 같아요. 저기 누수 포인트 찍었는데 오주임이 아니랍니다. 저기 아니래요. 일단은 기든 아니든 까겠습니다. 저는 들었어요. 아니면 오주임이 책임져야지.
존나 짧은, 존나 짧은데? 이거 하기에는.
흙도 황토 좋은 흙이네.
아?
흙이 황토.
찐흙이잖아, 찐흙. 돈 벌려서 돈 되는
아이씨, 뭐야. 열어봐. 아우 씨발. 멀다. 멀다 멀어.
네, 그거 찍어?
어깨, 거기 어깨 안 들어가.
난리다 난리야.
이거, 이거요?
아니, 여기, 여기.
아, 이거요?
난리야. 똥파리는 그 안에 들어갈 수도 있어.
아, 위험하다니까, 지금 무너져갖고.
저 일단 여기 좀 파볼게요, 형님.
응. 자, 철근도 그냥 위에 공중에 떠 있어.
와, 간만에 빡신데 만났네. 지금 안에 누수된 데는 찾았는데 기초 밑으로 수도 배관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기초 밑으로 땅굴 파서 들어가야 돼서 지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.
야, 저 돌멩이가 문제네, 돌멩이가.
어쨌든 뭐 다 빼야지 뭐. 이게 찾았습니다. 요 땅굴 밑에 들어가면 꺼라!
저 안에 배관 보이시죠? 저기 배관.
저 가는 거?
네, 앞 넣어, 앞.
가는 거? 예.
나 사진 찍어야 돼가.
근데 사장님, 왜 그게 거리가 이, 여기 여기하고 연결이 돼?
여기 지금 공사 잘못됐어요, 여기.
음.
잠깐만, 한번 빨아주고. 앞 넣어! 저, 저 옆에. 어, 저기. 저기,
여기?
네, 소리 나는데
여기. 저, 아이씨.
그, 그 가는 호수는 뭐예요?
이게 수도 배관이에요.
그렇게 얇어?
이거 원래 얇아.
사진. 아, 너무 고생하셔가지고. 언제 마무리 하실래, 그러면?
일단 덮, 덮는 건 오늘 덮을 거고, 어, 마무리는 아무 때나 와서 해야 되니까 내일 비 온다니까 안 되고.
예. 예.
벌어진 거 보이세요?
예. 세상에, 다음 그러면 또 어떡해. 응.
돌에 찍혀가지고 돌.
돌이.
지금도 돌 엄청 많아요.
여기가 돌이 많아.
음, 돌에 찍혀갖고 찢어져.
그러면 안에 그 기초를 했는데 그 기초를 깨.
강화 마무리 됐습니다. 내일 또 비 소식 있어가지고 미장 안 하고 되메우기만 하고 이거 좀 자리 잡고 가라앉으면 와서 미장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오늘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. 철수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